최근 차량에서는 기능이 많아지고 그에 따라 정보가 많아졌어. 그럼 그만큼 다량의 데이터를 빠르고 안정적이게 송수신해야겠지? 이를 위해서 최근 차량에서는 이더넷 통신이라는 통신 방법을 쓰는데, 우리는 이더넷 케이블을 이용해 유디피 아이피라는 통신 프로토콜을 이용해서 실제 차량을 모방해서 프로젝트를 진행했어. 여기서 유디피 아이피는 차량 내 제어 데이터와 멀티미디어 데이터 처리를 실시간으로 전달하고 동기화하기 위한 통신 프로토콜이야. 실제 차량에서 사용되는 부품들을 모방해서 제작 계획을 세우고, 알차의 제어 및 통신을 위해 라즈베리파이를 이용하고, 라즈베리파이에 전원을 공급하기 위해 보조 배터리를 이용했어. 그리고 모터의 움직임을 위한 모터 드라이버, 거리 측정을 위한 초음파 센서, 그리고 그에 따른 경고를 위한 부저까지 다양한 부품을 이용했어. 그리고 유아이를 제작하고 하드웨어를 제어하기 위해서 개발 환경을 이렇게 세팅했는데, 먼저 피그마를 이용해서 유아이를 디자인했어. 그리고 큐티 크리에이터를 이용해서 피그마에서 디자인한 화면을 가지고 지유아이를 설계하고, 브이에스 코드를 이용해서 소스 코드들을 관리했어. 브이에스 코드에서는 유아이, 파이썬, 피엔지 파일들을 종합적으로 관리했어. 우리는 차량 움직임을 위해 좀 재미있는 방법이 없을까 고민하다가 구글에서 제공하는 MediaPipe의 Hand Landmark 라이브러리를 활용하여 real-time hand tracking을 구현해냈어. Hand Landmark는 이렇게 손의 각 특징점을 인식해서 실시간으로 손 모양을 인식할 수 있어. 우리는 데이터 송수신을 단일 프로세스 multi-thread 방식을 사용했는데, 이 방식을 이용하여 통신 작업을 별도의 thread에서 작업하면 주 프로그램의 실행을 중단시키지 않고도 외부의 시스템에 응답할 수 있어. 이렇게 우리는 제스처를 인식하면서 차량을 움직이고 동시에 초음파 센서 값을 읽어와서 기능을 동시에 수행해야 하니까 이 방식을 사용하는 거야. 이제 완성된 알차를 보여줄게. 이렇게 피씨와 차량을 이더넷 케이블을 이용해서 연결하고, 최초로 손을 인식하면 라즈베리파이의 씨피유 온도와 커넥트 여부를 표시해. 현재 차량 동작 상태를 여기서 볼 수 있고, 그리고 다섯 가지 제스처를 이용해서 차량이 동작해. 초음파 센서를 이용해서 차량 전방 장애물 인식 시 경고를 거리에 따라 삼 단계에 걸쳐서 해줘.
이렇게 더 많은 정보가 있다고 해도 유디피 아이피 통신과 단일 프로세스 multi-thread 방식을 이용하면 빠르고 안정적이게 데이터를 송수신할 수 있겠지?